안녕하세요. 부동산 1번지TV 창녕 KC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저는 창녕읍에 나와 있습니다. 창녕읍 탐하리의 근생 물류창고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영상에 보시는 건물인데요. 두 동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. 본 근생 물류창고는 창녕 IC에서 5 내지 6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. 창녕 읍내에서는 3 내지 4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. 5번 국도 교차로에서는 1분 거리입니다. 2차선 도로를 바로 접한 차량 통행 아주 원활한 교통 핵심 위치입니다. 본 근생 물류창고 토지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입니다. 토지 지목은 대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3007제곱미터, 평수로는 910평입니다. 건평은 840.62제곱미터, 평수로는 254평입니다. 254평 중 소매점 88평, 창고 154평, 사무소 12평입니다. 2022년, 2023년에 일반 철골조로 건축한 건물입니다. 본 건물 매매가는 15억입니다. 매매가는 절충 가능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